자, 이 게임은 퍼펙트 포즈라고 하는 완벽한 자세라는 게임이고요. 자세를 바꿔서 통과해야 되는 그런 게임입니다. 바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이게 나야? 더블유 에스 이 에이, 등반은 스페이스바, 리프는 홈, 정보 표시는 H. 점수를 올리기 위해 팔다리를 펴세요. 원근 투영 모드는 아주 어렵습니다. C를 눌러 직교 투영 모드로 전환하면 쉽습니다. C? 낙하 중에는 아, 자세를 어, <laughs> 어 이렇게 방정맞아. <laughs> 아, 아싸 아싸. <laughs> 가보자구. 어, 어디로 가나요? 이쪽인가요? 이렇게 사람들 없는 도로를. 어? 어, 아, 요 이쪽인가 봐. 어, 어디 보자. 좀 많은가, 뭐가? 어, 꽤나, 꽤나 높은데? 자, 태초마을에서부터 시작합니다. 빤스만 입고 달려간다. 가자! 어, 여기 무서워. 여기서부터 떨어질 것 같아. 너무 높은데요? 어디 보자. 보드 속도 증가, 보드 속도 감소가 컨트롤이고, 포즈 모드로 돌입이 탭이고, 어, 탭? 어, 뭐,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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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뭔데, 뭔데? 어, 어, 뭔데? 어, 어, 아니, 포, 아니, 어, 아, 아니, 저, 투영, 투영 모드가 뭐야? 어, 이게 뭐야? 투영, 아, 잠깐만, 아니, 잠깐, 아니, 어. 아, <laughs> 잠깐만요. <laughs> 아니, 잠깐만. 아니. 아, 아, 이런 식으로 떨어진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예? 떨어져요. 위험하고. 잠깐만, 저건 뭐야, 근데? 이게 뭐야? 이게 뭔데? 나 그냥 이 동네에서 놀면 안 돼? 어, 뭐야, 팬티가! 팬티 색깔이! 어? 어라? 어? 핫핑크? 이건 흰색. 노란 팬티. 초록 팬티. 파란 팬티. 빨간 팬티. 보라색 팬티. 아, 리로그는 노란색? 오케이. 리로그는 노란색. 황금 팬티로 간다. 황금 팬티! <laughs> 갑자기 팬티 쇼핑했어. 아니, 근데 이거 저거 말고 몸 바꾸는 것도 있던데? 어, 여기 있다. 이건 뭐야?
오, 이것 봐, 이것 봐, 이것 봐. 몸, 몸 색깔도 바꿀 수 있어. 이것 봐. 갈색. 어, 흑인도 있다. 멋있는데? 나 흑인 하고 싶어, 이거. 좀 섹시하다. 흑인에다가 <laughs> 노란색 팬티. 이게 좀 더 강렬하군. <laughs> 강렬해졌어. 자, 다시. C를, C를 눌러서, 아, 탭을 누르고 C를 누르는구나. 그런 다음에 왼손을 이렇게, 그 다음에 이러고 있으면 되나? 무서워. 맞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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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 <laughs> 춤춘다. 댄스, 댄스. 댄스, 댄스. 좋아요. 아, 이제 일 단계 통과한 거야? 오케이. 가보자고. 별거 없네. 아, 이, 여기서 떨어질 것 같아. 괜히 잘못 올라갔다가. 오케이, 가자. 어, 뭐야? 팔팔 이동. 어, 몸도, 엉덩이도. 팔팔. <laughs> 자세 왜 이래? <laughs> 잉. 잉. 아, 나가세요. 아, 네, 네. <laughs> 잘한다. <laughs> 졸렬한 자세로 통과했다. 자, 가자. 어? 허리를 여기로, 다리도 여기로, 이렇게 목 회전, 어, 목 회전 어떻게? 목, 목. <laughs> 이거 맞아? <laughs> 아, 이 정도면은 인체 꺾인 거 아니야? 아, 춤, 아, 더러워. 어? 어, 아, 아, 씨, 더러워. 아, 아우, 아이씨, 더러워 죽겠네. 아니, 옥상에서 뭐 하는 거야? <laughs> 춤추는 게 더럽네. 아, 무서워. 나 저거 깨는 것보다 이게 더 무서운 것 같아. 올라가는 게. 어, 이거 어렵다. 어, 어, 다리 빨리, 다리 빨리. 어, 목 회전하고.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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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내려. 팔. 어, 이거 어떻게 해? 팔. 어, 팔 어떻게 해? 어, 떨어졌다. 아! 아니, 이거 어떻게 해? 아니! 아, 아! 아니, 무슨, 아니, 뭐 최선을 다. 아니, 최선을 다해서 움직여보려는데 움직이는 게 하나도 안 되는데 눌렀는데? 설마 이거 태초마을이 이, 이래가지고 다시 처음부터 올라가는 거야? 아, 진짜 빡치네.
아, 허리부터 당겨야 된다고? 아, 열받네. 떨어질 때도 중간에 돌 떨어지려고, 들 떨어지려고 움직여야 돼요. 근데 누르니까 안, 아닌데요? 안 움직여지던데? 내가 눌렀는데 계속. 이상하네. 괜찮아. 그래도 몇 번 안 올라갔어. 예. 예. 허리부터 움직여야 되는구나. 오케이, 알았어. 허리부터 갑니다, 나. 허, 허리 이동. 허리 이동. 어? 아까랑 달라. <laughs> 자세로 할까? <laughs> 잉. 자, 지나가세요, 저를. 슝. <laughs> 오예. 우, 잘한다. 오예. <laughs> 가자. 레벨 삼. 허리 회전. 고개 꺾어. 다리, 다리, 다리. 어? 지금 되지 않았어? 이렇게. 다 됐다. 어, 됐다. 오예! 예! 가뿐하다. 자. 잘한다, 잘한다. 어, 이게 너무 무서워. 어, 이거 현실이었으면 나 오줌 쌌다. 여기 올라가면서 무서워갖고. 어, 무서워요. 자, 여기. 아, 이게 너무 어려워, 이게. 이게 고개가 안 숙여져. 고개가. 아니, 이걸 어떡하냐고, 다리랑. 다리랑. 어, 아, 잠깐만! 아, 왜 이렇게. 아니, 저걸 어떡하냐고! <laughs> 아, 아, 나 다른 마을로 갈래. 아, 나 안 할래. <laughs> 택시 아저씨, 산세코이아로 가주세요. <laughs> 아저씨, 문 열어! 아저씨, 문 열어! 아저씨! 아, 잠깐만, 이거 튜토리얼 없어? 튜토리얼이 있어. 어, 튜토리얼 시작하기. 첫 번째 튜토리얼로 이동하세요.
이거 말고 회전하는 거 알려달라고요. 왜 회전이 안 되냐고. 어려운 거 나오라고, 어려운 거. 옆으로 하는 거. 그래, 이런 거. 어떡하냐고. 탭. 이. 아, 자세 바꾸는 게 있네. 이. 이 버튼이구나. 아, 역시 이래서 튜토리얼을 해야 돼. 이. 이를 기억하고 다리를. 아, 그래. 어쩐지 이상하다 했어. 아이씨. 이. 나 이제 알았다. 됐어. 이제 가. 어, 잠깐만. 튜토리얼, 튜토리얼 다 하고 가자. 혹시 몰라. 이 위에서 또 떨어질 수도 있어. 여기서. 자. 오케이. <laughs> 아유, 나 이제 알았다. 끝났어. 다 죽었어, 이제. 가자! 자, 이 게임은 퍼펙트 포즈라는 완벽한 자세라는 게임이고요. 자, 한번 시작해 볼게요, 여러분. 오케이. 아, 아, 중요한 거는 여기서 빤스 색깔을 한번 바꾸고 가야 된대요. 그래서 저는 어, 황금 반주에 어, 어디 보자. 어두운 다크 컬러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거 이, 이, 어, 이, 이잖아! 왜, 왜? 아, 아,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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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떡해, 이거 어떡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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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깼다! <laughs> 어, 아, 그렇게도 올라가는 거였어? 아, 그렇게도 올라가는. 이것 봐, 여러분. 이렇게 아슬아슬하게 지가 서 있고, 서 있고 나를 떨어뜨렸어. <laughs> 아, 깜짝 놀랐네. <laughs> 아니, 이가, 이가 오른쪽으로 돌기고, Q가 왼쪽으로 돌기였어. <laughs> 아, 아, 튜토리얼에서 왜 하나만 알려줘. 내가 진짜 센스만 없었으면 저기 떨어졌다. 진짜. 사람이 이래서 센스가 타고나야 돼. 자, Q. 그렇지, 이제 허리 회전. 그렇지! 아. 그렇지, 그렇지. 이거 혹시 모르니까 안전하게 내리자. 아, 그렇지. 아까 떨어질 때도 단축키 잘 써야 하던데? 근데 단축키 이거 해보니까 안 먹던데요, 저? 이상하지? 자, 오, 야야야야야, 방정맞게, 방정맞게. <laughs> 그런 거 하지 마. 그런 거 하지 마. 어, 그만 흔들어, 그만 흔들어, 그만 흔들어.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떨어진다, 또. 또 춤추다 떨어져, 또. 여기까지 어떻게 왔는데.
얘, 얘 서 있는 것 봐, 여러분. 얼마나 불안하게 서 있는 거. 나 앞을 보고 서 있으면 안 되냐? 왜 이렇게 불안하게 서 있는 거야, 도대체? 아니, 아, 이놈 자식, 이거, 이거 게임 개발자들이 <laughs> 불안하게 하려고 일자로 안 올라가고 약간 대각선으로 올라가게 하네? 어? 아니, 씨. 아, 여기서 떨어지면 진짜 우울할 것 같은데, 나 진짜 화날 것 같은데? 어? 아, 아, 이거, 이거, 아, 나, 아, 나 숨 참았어. 아이씨, 개발자놈들, 씨. 나 찍기, 나 찍기 미친 듯이 다 눌렀어요. 지금 네 개를 다. 와, 와, 씨. 이걸 떨어지게 만들어 놨네. 이거 그대로 안 올라가게. 나 이제 이렇게 올라간다. 개다리 걸음으로. 속도가 조금 늦어졌죠. 하지만 괜찮아요. 천천히, 천천히. <laughs> 발재간 킹받아요? 안 돼, 안 돼. 그래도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어, 너무 높아. 멀미나. 무서워. 자. 뭐야, 이건 또. 어, 뭐야. 이게 돼? <laughs> 이게 된다고? <laughs> 아니, 이건 공중에 떠 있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laughs> 허리, 허리만, 씨. 허리만 하면 되잖아. 어, 나 너무 무서워, 여러분. 멀미나. 제가 고소공포증이 엄청 심하거든요? 고고고. 고고. 야, 야, 방장 밖에 올라가지 마. 천천히 올라가, 천천히. 오케이. 가자. 허리 이동. 어, 이거 아까 그거다. 손 이동. 손, 손 이동. 회전, 목회전. 어, 목회전. 목회전. 어, 목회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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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팔, 팔, 팔. 아, 잠깐만. 아, 잠깐만. 나 이거. 아, 나 이거. 아! 아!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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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 회전했어야 되는데 깜빡했어. 아, 아, 초록 반스 됐네. 계단이 점점 좁아지는 기분이에요? 어, 그런가? 아, 안 돼, 이러지 마. 계단 좁아지지 마. 나 계단이 더 무서워, 사실. 와, 이걸 어떻게 해?
아니, 아, 아, 잠깐만. 이렇게 했어야 됐다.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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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발, 제발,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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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잠깐만. 아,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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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지 마. 아, 제발. 아이씨. 아. 여기 어디야? <laughs> 여기 어디야? 나는 누구야? 여기 어디야? 그래, 몸통 색깔이나 바꾸고 갑시다, 그러면. 이, 이, 아이고. 이제 저거 벽 통과하는 것보다 이게 더 무섭네, 진짜, 씨. 이거 올리업 같아, 이런 느낌. 올리업이나 막 그 페가수스보다? 아니, 걔네들은 점프, 점프해가지고 내가 가고 싶은 방향이라도 있지. 이거는 뭐. 어우, 씨. 오케이. 자, 이렇게 자세를 만들어 놓고, 이런 애들을 좀 이렇게. 오오요요. 얘를 이렇게. 이 정도는 됐겠지? <laughs> 최종 보스 계단. 계단 맞아요. 진짜 최종 보스 계단이야. 오케이. <laughs> 아, 미친 거야? 이거 어떻게 올라가냐고. 오십이다. 오십! 긴장해. 긴장 풀지 마. 여기 무섭다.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어렵다. 백 퍼센트 어려워. 마음의 준비해. 백 퍼센트 어려워. 어, 다리가 안 돼. 다리 안 돼. 다리. 헉, 다리 안 돼. 어떡해. 다리가 안 되는데? 다리 어떻게, 다리 저기로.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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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고개, 고개 꺾어. 팔, 팔, 팔. 팔, 이쪽 팔. 어이, 다리. 됐다. 헉, 됐다. 헉, 됐다. 아, 됐다. 아, 이씨. 절반 왔다. 이씨.
<laughs> 잘 말았다. 이제 이 계단 또 어떻게 올라가냐? <laughs> 씨. 이 계단을 씨. 아니, 올라갈 수는 있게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이 미친 계단 이거 씨. 아니 이거 씨 계단이 나중에는 한 발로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냐고. 씨. 뛰지 마, 뛰지 마. 한 칸씩 가. 씩 한 칸씩. 휴. 자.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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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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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개, 고개, 팔, 눈, 다리, 다리, 팔, 어깨, 고개. 됐어! 로그님 계단 옆에 네모 생기는 거 뭐예요? 내려가는 계단은 아닌 것 같은데 아까부터 계속 뜨던데요? 계단 옆에 네모? 잠깐만요. 여기 옆에 있는 번지점프대요? 저거 밑으로 내려가는 거예요. 백 퍼센트 저거, 저거 백 퍼센트 저기 올라서면은 <laughs> 확인해볼까요? 아니요? <laughs> 아니, 아니, 나는 확인해보고 싶지 않은데 왜 그럴까? 아니요? 저는, 저는 이 계단이 좋은걸요? 저는 이 계단이 좋아요. 안 돼! 나 어떻게 올라왔는데. 안 돼, 싫어. 저거 백 퍼센트 떨어지는 계단일 거야. 나 울어, 진짜 저거 <laughs> 떨어지는 계단에서. 나 저걸로 떨어지면 나 운다고. 오열한다, 오열. 세상 가장 슬픈 사람처럼. 그런가? 아, 오십이인데? 뭐야, 이것도. 오, 고개, 어, 어, 잠깐만. 어, 어, 어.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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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어, 잠깐만, 고개, 고개. 어, 어, 잠깐만. 어, 어, 잠깐만요. 어, 잠깐만요. 어, 잠깐만요. 어, 잠깐만요. 어, 잠깐만요. 잠깐만. 어, 어, 됐어? 어, 됐, 됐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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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은땀 나. 한번 해봐? 한번 해봐? 아, 해봐? 나 만약에 저거 떨어지는 거면 나 빡종, <laughs> 나 진짜 빡종할 거야. 진, 진심이야, 나. 다시 여러 번 믿고 한번 해본다.
여러분 믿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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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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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뭐야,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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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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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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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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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laughs> 아니, 감탄할 겨를도 없이. 어, 진짜 맞네. 위로 올라가는 거였어, 여러분. 대박이야. 아, 그러네. 아. 아이, 아이, 너무 편안하잖아. <laughs> 손, 손, 다리, 다리, 다리. 다리, 다리. 됐다. <laughs> 아, 이제 계단 안 올라가도 된다. 아니, 나는 저거 다이빙 때인 줄 알았죠. 쳐다도 안 봤지. 이런 거 하도 의심이 많아서 그래. 미안해요. 내 의심이 많아. <laughs> 내가, 내가 의심이 많아. 내 의심병 말기라서 그래요. 미안해요, 여러분. 어, 이 손. 다리, 다리, 다리. 다리, 다리, 다리. 이거는 이제 조금 익숙해졌다. <laughs> 보이스 피싱은 안 당하겠네. 아, 네. 평소에도 모든 것에 의심이 많아서 제가. 아, 어디 보자. 어? 뭐야, 이거. 어, 이거 뭐야, 다리 어떡해. 어, 다리 어떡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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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속도 너무 빠른데요, 지금? 어, 어, 어? 이거 돼? <laughs> 이거 돼? 이거 뭐 나마스테 자세. 돼? 가능이야? 통과해줘? 오케이! 감사합니다. 어? 아, 깜짝이야. 나대지 마. 나대지 마. 대지 마. 어휴. 아이씨. 아이씨. 가만히 있어. 나대지 말고.
어, 진짜 깜짝 놀랐다. 어, 어, 심장. 어, 어, 진짜 깜짝 놀랐어. 어, 잠깐만, 발, 어, 잠깐, 발, 어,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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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발이, 어, 발, 미세하게 안 닿는데? 이거 닿으면 문제 있는 거야. 어, 어, 깜짝이야. 어, 어휴. 뒤통수도 보여주면 안 될까요? 너무 그래. 아, 뒤통수요? 뒤통수 보여줄 여유가 없는데 내가? <laughs> 뒤- 내가 여유가 있으면 진짜 너무 다양한 자세를 보여주고 싶어요. 근데 여유가 하나도 없네 내가. 미안해요. 어, 이쪽 팔. <laughs> 오로지 생존 모드. 어, 잠깐만. 어! 아이씨! 아! 씨, 왜 건드렸어? 씨, 왜 건드렸어? 아, 왜 건드렸냐고? 그냥 냅둬야지, 바보야. 안 돼, 안 돼. 멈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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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안 돼, 가지 마, 가지 마, 가지 마, 가지 마, 가지 마, 가지 마, 제발, 가지 마. 아, 안 돼, 안 돼, 안 돼.